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오늘이 우리의 미래를 말해준다 이런 말이 있죠. 그런 것 같이 오늘 우리가 바라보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비전이 사실 우리의 미래예요. 나를 넘어서 우리 가족의 미래이고 대를 이어서 성취될 하나님 나라의 역사이거든요. 그것을 증명해 주는 것이 오늘 본문인데요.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십오 절 요셉의 형제들은 아버지를 여의고 나서 요셉이 자기들을 미워하여 그들에게 당한 온갖 억울함을 안 갚음하면 어찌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요셉에게 전가를 보냈다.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남기신 유언이 있습니다. 아우님에게 전하라고 하시면서 너희 형들이 너에게 몹쓸 짓을 저질렀지만 이제 이 아버지는 내가 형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여 주기를 바란다 하셨습니다. 그러니 아우님은 우리 아버지께서 섬기신 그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가 지은 죄를 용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요셉이 이 말을 듣고서 울었다. 자, 아버지 야곱이 죽자 형들은요 다시 두려움에 사로잡혔어요. 지은 죄가 크잖아요. 크다 보니까 지금까지는 아버지 때문에 어쩌면 요셉이 용서해주는 척 했을지 모르겠지만 이제 아버지께서 돌아가셨으니까 진짜 자기네들을 심판하면 어떡하냐 이런 두려움이죠. 그러면서 아버지가 유언을 남겼다고 얘기해요. 아버지께서 살아계실 때 형들을 이제 용서해라 이렇게 했다는 얘기를 전하는 거죠. 지금까지 상황으로 봐서는 요셉이 아버지를 극진히 존경하잖아요. 섬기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 말이라면 들어줄 거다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 말을 전해들은 요셉은요 너무 가슴이 아파서 울어요. 아직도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하지 못하는 불쌍한 영혼들에 대한 안타까움에서 나온 눈물이죠. 네, 형들은요 이집트에서 요셉하고 십칠 년이라는 세월을 함께 살았어요. 적지 않은 세월이었어요. 요셉은 두 가지를 형들에게 얘기했잖아요. 첫 번째는 하나님이 먼저 나를 이곳으로 보내셨다. 두 번째는 그 보내신 이유가 수많은 생명을 살리려고 보내셨다 였어요. 그리고 그 고백을 한 사람답게 형들을 잘 대해주었죠. 그런데도 아직 형들은 요셉의 진심을 믿어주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그 원대한 계획을 알아보지 못하니까, 그래서 자기 생각에 갇혀서 두려워하니까 너무 안타까웠던 거죠. 이것은요 하나님의 큰 계획을 본 사람과 보지 못하는 사람의 삶의 태도 차이예요. 저도 공개된 삶을 살다 보니까 정말 수많은 오해와 공격을 받게 되는데요. 심지어는 제가 하랑이 입양하는 가정에서도 아, 아이 이용해서 뭐 비즈니스 한다 이렇게 진짜 몰아붙이더라고요.
어떻게 그 돈 몇 푼 벌자고 아이를 입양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이 키우는 수고가 얼마나 큰지 다 아시잖아요. 어, 처음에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지? 하고 속도 좀 상하고 억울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요, 아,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을 본 사람의 특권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모든 사람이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 좁은 길을 걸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특권인가요? 얼마나 큰 축복인가요? 혹시 여러분 중에서도 그 이유 없는 고난 속에서 정말 상상이 안 되는 어떤 그 오해를 받고 계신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위로 받으시면 좋겠어요. 하나님 나라를 본 사람과 보지 못한 사람의 차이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아, 이것이 나의 특권이구나. 하나님 나라를 쫓는 사람의 특권이구나. 이걸 깨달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요셉처럼 그 영혼들을 바라보며 안타까워하는 우리가 되면 좋겠어요. 자, 십팔 절. 곧 이어서 요셉의 형들이 직접 와서 요셉 앞에 엎드려서 말하였다. 우리는 아버님의 종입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기라도 하겠습니까? 형님들은 나를 해치려고 하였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그것을 선하게 바꾸셔서 오늘과 같이 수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니 형님들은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형님들을 모시고 형님들의 자식들을 돌보겠습니다. 이렇게 요셉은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다. 네, 형들은요, 사람을 통해서 그 아버지 유언이다 이러면서 메시지를 보내놓고도 계속 두려워서 본인들이 직접 찾아와서 간청해요. 이에 요셉은요, 다시 한번 두려워하지 말라고 안심시키죠. 이때 그의 신앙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말을 하는데요. 그 첫 번째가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기라도 하겠습니까? <laughs> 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움 뭐 이런 걸 떠나서 공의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긴 그 하나님의 자녀의 태도인 거죠. 비록 형들이 잘못했다 할지라도 그것을 심판하고 징계할 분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의미예요. 두 번째는 사람이 계획해도 역사는 하나님의 계획대로 성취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형들은 정말 그 어린 나이에 좀 실수한 거잖아요. 그 시기 질투에 사로잡혀가지고 진짜 잘못된 행동들을 한 거잖아요. 사람은 그렇게 악을 계획하였지만 하나님은 그 악을 선으로 바꾸셨어요. 그 결과 수많은 생명들을 살렸죠. 형들도 요셉처럼 동일하게 이 가정을 보고 그리고 그 놀라움에 감탄했잖아요. 하나님을 찬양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 눈이 열려지지 않아서 아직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고 하나님의 뜻을 다 해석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기준이 아직 하나님께 가지 못하고 자기한테 있으니까 이 축복이 두려움으로 몰려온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요셉은요, 형님뿐만 아니라 그 형들의 자식들까지 내가 책임지겠다, 이렇게 그들을 오히려 위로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정말 너무나 마음이 큰 원대한 하나님 나라를 본 사람다운 멋진 믿음의 사람이죠. 자, 이십이 절. 요셉이 아버지의 집안과 함께 이집트에 머물렀다. 요셉은 백 년 하고도 십 년을 더 살면서 에브라임의 자손 삼 대를 보았고 므낫세의 아들 마길에서 태어난 아이들까지도 요셉이 자기의 자식으로 길렀다. 자, 요셉은요 백십 세까지 살았고요. 마지막은 해피엔딩으로 끝나요. 뭐 당시 남자들의 평균 나이가 사십오 세쯤으로 기록되더라고요. 그런 거에 비교하면 정말 늦게까지 장수의 축복을 누린 거죠. 그리고 자손 번성의 축복까지 더해졌어요. 게다가 총리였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부러울 것이 없는 인생을 살다가 마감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십사 절. 요셉이 자기 친족들에게 말하였다. 나는 곧 죽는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반드시 너희를 돌보시고 너희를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셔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실 것이다. 요셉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를 시키면서 일렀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너희를 돌보실 날이 온다. 그때 너희는 나의 뼈를 이곳에서 옮겨서 그리로 가지고 가야 한다. 요셉이 백열 살에 세상을 떠나니 사람들은 그의 시신에 방부제 향 재료를 넣은 다음에 이집트에서 그를 입관하였다. 자, 요셉은요 거의 팔십 년 동안 애굽의 총리로 살았어요. 세상의 부귀 영화는 다 누리고 살았다는 뜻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요셉이 위대한 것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초점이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다는 거죠. 그는 유언으로 출애굽을 후손들에게 당부하고 자기의 시신도 데리고 나가라고 부탁해요. 근데 그의 유언을 보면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되어서 출애굽하는 날이 올 것이라는 확신이 들어있어요. 여기 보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맹세하신 그 땅에 분명하게 이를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날에 자기를 이곳에 두지 말고 그 약속의 땅으로 자기 뼈를 옮겨서 그곳에 묻어달라고 당부해요. 요셉은 백십 세에 이집트에서 죽었고 이집트의 장례 관습에 따라서 방부 처리되었어요. 미라가 되었죠. 그리고 입관하였지만 나중에 여호수아가 그의 유언대로 그의 뼈를 세겜에다가 묻어요. 진짜 요셉의 믿음대로 그의 미래뿐만 아니라 자손들의 미래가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대로 성취되었음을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창세기가 끝났는데요. 창세기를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자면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보시기 참 좋았던 그 사람을 에덴 동산에 두시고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안식을 누리는 삶을 살게 하셨어요. 그런데 사람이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해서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인간은 타락하게 되었죠. 한마디로 망가졌어요. 근데 하나님은요, 이런 상태의 아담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죄에서 구속하시고 처음의 상태대로 회복시키기 위해서 여자의 후손, 메시아를 약속하셨죠. 이게 창세기 삼 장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러나 인간의 죄악은 계속되었고 급기야 하나님은 노아의 홍수로 심판의 전형을 보여주셨어요. 그 이후에도 죄는 계속 악순환이 되었죠. 그때 하나님은 세계사 가운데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하나님의 나라, 모델 국가를 세우기로 하셨어요. 세상 나라가 다 벤치마킹 할 수 있는 나라예요. 그 나라를 통해서 여자의 후손에 대한 약속을 이어가셨죠. 특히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은 후부터는 구속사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이어가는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보여주세요. 언약의 자손들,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요셉도 보면요, 그 삶을 통해서 삶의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예시를 보여주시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도 정말 수많은 문제들을 직면하지만 그때 언약을 붙들고 믿음의 순종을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줘요. 그렇게 함으로 우리가 구속사에 참여하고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산다는 것도 보여주시죠. 이런 밑그림 속에서 출애굽기가 시작이 되는데요. 이 출애굽기에서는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구체적으로 세워가시는지를 보여주세요. 출애굽기 기대되시죠? 자, 우리가 성경의 순서대로 이제 창세기를 끝내고 출애굽기 가는데요. 계속 이어질 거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 꼭 함께 해주세요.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요. 첫 번째, 하나님을 대신하지 말자. 우리는요, 우리한테 막 이렇게 한 대 치면 두 대 때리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그런데요, 그 모든 심판은 하나님께 맡기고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을 대신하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해요. 하나님께 온전히 주권을 맡겨야지만 가능한 경지죠. 두 번째, 성도는 이 땅에서 나그네이다. 야곱도 죽으면서 요셉도 죽으면서 한 가지 유언을 남기잖아요. 약속의 땅에 묻어달라. 그곳을 소원하면서 사모하면서 죽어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가야 할 본향이 있죠. 이 땅은 나그네의 삶이에요. 그것을 사모하면서 소망하면서 하나님 자녀답게 사는 우리가 되기로 해요. 세 번째, 하나님의 꿈은 대를 이어서 이어진다. 자, 요셉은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마지막 순간까지 그 약속을 붙들고 인생을 마감했어요. 그리고 그 요셉이 바라본 하나님 나라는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도래했죠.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죠. 그것을 보면요, 우리가 바라보고 올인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는요, 내 때뿐만 아니라 우리 자손들의 역사 속에서 반드시 성취될 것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오늘이 나의 미래이고 또 내 자식들의 미래라면요, 여러분 오늘을 성실히 살 수밖에 없잖아요. 오늘도 원대한 하나님 나라 안에 나의 구간을 성실히 달리며 고고싱 해요.